버나디컬은 심심해.
맞아, 버나디컬은 아주 심심해.
버나디컬은 아주 아주 깊은 숲속 오두막집에 살고 있는 꼬마란다. 너무너무 깊은 숲속이라 친구가 하나도 없었어. 그래서 버나디컬은 매일매일 이렇게 말했어. 버나디컬은 집안에서도 심심해. 버나디컬은 밖에서도 심심해.
아, 진짜 버나디컬 목소리 같다.
그치. 다음날 버나디컬은 엄마가 싸준 점심을 가지고 혼자 뒷산으로 소풍을 갔지. 뒷산에 올라간 버나디컬은 또 말했어. 버나디컬은 뒷산에서도 심심해. 뒷산에도 아무도 없잖아. 버나디컬은 풀밭 위에 벌렁 드러누웠어. 그러다가 문득 하늘에 떠있는 햇님과 볼을 간지럽히는 바람, 그리고 둥둥 떠다니는 구름을 보았지. 해님과 구름과 바람이랑 친구가 될 수 있을까? 옳지! 식사 초대를 해봐야지. 버나디컬은 산 위에서 꾸벅꾸벅 졸고 있는 햇님에게로 갔어. 햇님, 우리 친구예요. 우리 집에 놀러 오세요. 버나디컬이 맛난 음식 만들어줄게요. 그 다음에 버나디컬은 나뭇가지에 걸려있는 구름 아저씨에게로 갔어. 구름 아저씨, 우리 친구예요. 우리 집에 놀러 오세요. 버나디컬이 맛난 음식 만들어줄게요. 그 다음에 꽃냄새를 맡고 있는 바람에게로 갔어. 바람 아줌마, 우리 친구예요. 우리 집에 놀러 오세요. 버나디컬이 맛난 음식 만들어줄게요. 첫째 날 햇님이 찾아왔지. 우와, 이럴 수가. 버나디컬네 집이 달아오르는 거야. 온통 빨간색으로 말이야. 햇님에게 준 아이스크림이 녹고 주전자 물이 펄펄 끓고 고양이도 더워서 땀을 흘렸어. 아마 모르긴 몰라도 사막도 그보다 덥지는 않았을 거야. 하지만 버나디컬은 꾹 참았어.
햇님은 녹은 아이스크림을 맛있게 먹고는 안녕 했지.
음.
음, 둘째 날 구름 아저씨가 찾아왔지.
할머니 빼고. 응.
어. 우와, 이럴 수가. 버나디컬네 집이 물로 차오르는 거야. 온통 물바다야, 물바다. 구름 아저씨에게 준 빵이 물에 빠져 동동거렸지. 물이 목까지 차올라 버나디컬도 빠졌어. 물론 고양이 네티도 물에 빠져 허우적거렸지. 하지만 버나디컬은 꾹 참았어. 구름 아저씨는 젖은 빵을 먹, 맛있게 먹고는 안녕 했지. 셋째 날 바람 아줌마가 찾아왔지. 우와, 이럴 수가. 버나디컬네 집이 날아가는 거야. 온통 날아가는 거야. 바람 아줌마에게 준 팝콘이 날아가고 책상도 날아가고 식탁보도 날아가고 버나디컬과 엄마는 겨우겨우 식탁 끝을 잡고 있었어. 네티는 밖으로 날아가 버렸지.
눈 봐.
응.
아.
하지만 버나디컬은 꾹 참았어. 바람 아줌마는
아줌마는 날아가는 팝콘을 맛있게 먹고 안녕했지.
버나디컬은 식사 초대로 엉망이 된 집안을 치웠어. 물은 퍼내고 물에 젖은 옷도 널어 말리고 날아간 책상도 찾아오고 식탁보도 찾아오고 네티도 찾아왔지. 그리고는 잠이 들어버렸어.
꼬리로.
간지럽히고 있어? 식사 초대로 지친 버나디컬은 삼 일 밤 삼 일 낮을 꼬박 잤어. 아무리 깨워도 일어나지 않았어. 이렇게 흔들어도 쿨쿨, 저렇게 흔들어도 쿨쿨. 다음날 아침이 왔어. 버나디컬은 기지개를 펴고 밖으로 나왔어. 밖에는 햇님과 구름과 바람이 버나디컬을 기다리고 있었어. 버나디컬이 먼저 인사했지. 햇님, 안녕. 구름 아저씨, 안녕. 바람 아줌마, 안녕.
오, 정말 좋은 아침이야, 버나디컬. 이번엔 우리가 너를 초대할게. 우리도 너에게 맛난 음식을 주고 싶어. 해님과 구름과 바람이 웃으면서 대답했지.
진짜 그러면 햇님 바람 목소리.
진짜 마음에 들었어. 알았어요. 꼭 갈게요. 버나디컬은 씩 웃으며 말했어. 이제 버나디컬은 하나도 안 심심해.
버나디컬 너는 왜 옷 안 입고 있어?
더워서.
그래도 입어.
응.